자, 82번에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2의 값을 구하여라. 자, 우선 가조건부터 보겠습니다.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분모가 무한대로 가요. 근데 2라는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분자도 마찬가지 무한대로 가야 합니다. 이때 분모 분자의 최고차수가 같아야겠죠? 2차로. 그러면 fx-x 세제곱이라는 게 2차식으로 표현이 되어야 하는데 그때 2차항의 계수는 10일 거예요. 왜냐면 5분의 10이 되면서 2가 나와야 하니까. 그러면 1차 미지수, 상수 미지수. 결국 fx는 x세제곱 플러스 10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나와주겠죠. 자, 이 상태에서 나조건을 보면 x가 마이너스 1로 가게 되면 분모가 0으로 갑니다. 근데 마이너스 8이라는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분자도 마찬가지 0으로 가서 0분의 0이 나와야 해요. 근데 fx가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 극한값이랑 함수값은 같죠. 결국 f-1이 0이 됩니다. 됩니까? 그러면 내가 얘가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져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조립제법을 했을 때 마이너스 1로 하면 나머지가 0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선생님이 여기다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0이다 라고 식 써도 되잖아요. 가능하죠. 근데 나 조립제법으로 할게요. 1, 마이너스 1, 9, 마이너스 9, a 마이너스 9, 마이너스 a 플러스 9, b 마이너스 a 플러스 9 얘가 나머지고 얘가 0입니다. 그러면 b 마이너스 a 플러스 9가 0이니까 a 마이너스 b는 9라는 식이 하나 등장하죠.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인수분해가 됐다는 얘기니까 내가 얘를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플러스 1 분의 얘가 마이너스 1, 그러니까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고 그 다음 요놈 x제곱 9x a 마이너스 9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약분되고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1 마이너스 9 a 마이너스 9 a 마이너스 17 얘가 마이너스 8이래요. 그럼 a는 뭐가 나와요? 9가 나오네요. 자, 그럼 a가 9면 여기서 b는 0이 나와줍니다. 자, 이제 fx를 다시 쓸 수 있겠죠. Fx는 x세제곱 플러스 10x제곱 플러스 9x가 되고요. 이때 f2는 8 플러스 40 플러스 18. 그래서 26이니까 66이 나오나요? 그래서 답이 66이었다.